Good morning. 어, 이런 모습이구나. 아, 이래 생겼었구나. 어제 딱 여기에 딱 할머니 계셨거든. 나 너무 무서운 거야. 뚱땅 호텔? 이제 한 네 시간 정도 잠을 잤습니다. 네 시간 자고 지금 움직이는 이유는 베트남의 첫 번째 여행 코스인 하장을 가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하노이는 처음 와보는데, 근데 여기는 헬멧을 착용하지 않은 사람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오렌지 색깔, 노란 색깔 이런 warm tone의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어, 그래서 뭐 하나 먹고 가자. 이거, 예, this one, this one. 미래야. 아, 아, 자, 아, 고수, 예, 주세요. 야, 야. 아, 저렇게 라면을 삶고 고수 데치고, 아, 뭐라고, 돼지고기 같은데? 돼지고기 내장? 음, 인스턴트 라면 중에 스낵면의 식감이 나면서 도가니탕 맛이 나네. Thank you, thank you. 베트남 여행 오면 저 티셔츠 하나 꼭 사야 되는 게 아닌가? 아, 갖고 싶긴 한데. How much is it? fifty. Extra, extra.
X
Hello, good morning. 잠시만, 야 잠시만. 엑스라지인데 너무 타이트한 거 아니야? The more X large, two X large here. 너무 작아요.
Vâng.
three X.
Đây đây xem vừa đủ luôn rồi.
No two X large? 이거 말하고. 오케이.
Ok đây, ok rồi.
오케이, 오케이.
Ok. Đẹp trai. Đẹp trai thế.
It's okay?
Dạ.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No two X large?
Đâu?
No. 아, 내가 뭐 있으신데. 에이, 그냥 가자. 오케이, come on. 이제 택시를 타고 버스 터미널로 이동해 봅시다. 아, 택시가 왔습니다. 와, 빡시다, 빡시다, 빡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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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우와. 제가 하장을 가는 이유는 바로 하장 루프를 타러 가기 위해서인데, 이 루프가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약간 오토바이를 타서 이렇게 찍고 찍고, 그러니까 산골 마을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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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뭐 하장 루프, 뭐 루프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그렇게 유명하진 않지, 서양 배낭여행객들한테는 진짜 유명한 여행 코스라고 하거든요. 거의 뭐 일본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와, 덥다. It's so hot.
Very hot.
Yeah, very hot.
Sơn La anh ơi.
정신 차리자. 나나나나나. 여기입니다. 버스 터미널.
Quảng Ninh, Hạ, Hạ Long Bay.
나 아, 예약했어. 아, booking, booking. I already booking.
Where do you go Hạ Long Bay?
No, no, 하롱바이. 하롱바이가 뭐야? No, no, 하롱, 아, 하롱베이, no, no.
Bãi cháy.
No, no, I, I, I already booking. 하장, 하장.
Hà Giang, Hà Giang.
하장. 아, I, I already booking. 예약했어요, 이미. 아니, 예약. 아, sister, sister. I already booking. Already booking. 아니, already booking. 야, 아니, already booking. 아, 예약했어요.
Hà Giang.
아, 하장. 아, 티켓 I already book. 아, 야, I, I already book.
Gì đây?
야, book했다니까. Book했어. 아니, book했어. 베트남 옷 입으니까 너무 관광객스러워서 호객들이 다 붙는구나. 내가 갑자기 왜 아줌마라 저 사람들이 붙나 싶었거든. 이 옷 때문이구나. 어쨌든 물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Brother, 하장 하장.
Where do we go? 하장.
사십육, 사십육. 아, 바깥쪽이구나. 여기 어, nice. 그래, 이런 거야, 이런 거야. 그래, 이, 이 색깔이었어. 하장, 하장. 사십오. 아, 사십칠. 아, thank you, thank you. Cảm ơn.
No, no, no.
No?
Yeah.
아, 아, this is no.
Bán vé rồi.
근데 사십육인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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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이거 아니라고 하거든요. 아, 정신 잡아라, 정신 잡아라. 또 형님 이리로 넘어가라고 하거든? 와, 돌아버린다. 이 메일에는 사십육 번 게이트라 적혀있는데, 사, 자, 형님은 여기가 이 회사가 아니래. 와, 이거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자칫 잘못하면 놓친다. 물어볼 사람 빨리 찾아야 돼. 쟤한테 물어보자. 아, where is 하장? This company? 광, 광남지. There? 아, 아까 저기서 이쪽이랬는데.
Quang Nghị đây.
어? 너 돌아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왔습니다. 후, 하장. 어? No?
No, no.
어, 사십육.
Đây là Quang Nghị.
꽝리?
Đây Ngọc Sơn.
아, different company? Where is this one?
No, no.
No?
No, no.
와, 돌아버리네. 뭐가 문제야? 지금 뭔가 메일이 왔거든? 전화하라고 하는데. I will move to box forty-seven, forty-six and the contact driver. He wear black shirt to lead to the bus.
뭔가 좀 바뀐 것 같아, 정보가. Hello. This is 나상호. I'm going to 하장. Where is the bus? Where is the bus? I'm forty-six. Where, where? 아, 저 사람인가? 아, 저 사람 같은데? 저 사람 같은데? 아, 이, 아 여기 여기구나. Here, here. You, you, you. You. 하장?
Hà Giang à?
하장.
Đây kia.
아, 미치겠다.
Đây. Hà Giang.
It's no.
Hà Giang.
But he said it's no, no, no.
One one.
One?
One. À, Quảng Nghị với xe này là one là một.
어. Where is the platform?
Ờ, Hà Giang. Hà Giang, thu Hà Giang.
어. 아, 미치겠네.
Ờ. Xe Quảng Nghị đúng không anh?
야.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come on. 아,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니었어. 타라고? 타? 뭐야? 와씨. 맞나? 터미널 밖을 나가는데? 아니, 터미널 밖을 왜 나가지? 어차피 현재 출발 십오 분 전. Wow. 왜 여기서? Here? Here? 하장? 어씨. 화나셨는데? 내 생각에는 사십, 공지받은 사십육 번 플랫폼에 다른 차가 들어온 거야. 그래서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어, 저 내, 내, 내 짐인데? 어, this one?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하장?
Ờ, Hà Giang.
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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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뭔 상황이야? 아니, 하장? 왜 또 이동을 하지? 아니, 여기 버스 터미널인데? 아니, 큰 길가로 나왔는데? 여기, 와, 지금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전혀 안 된다. 아니, 여긴 또 어디요? 이건 뭔데? 족발 신선생. 다 한글이 보이는데? 이거 한인타운이가. 아, 이게 뭔 상황이야? We alright? Where? 버스, 버스 to 하장. 하, this, this one? 하장? 저거 아니야? 저거 아이가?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하장, 하장, right? 아, 하장? 뭐야? 하장! 어, 하장? This one, this one. 나상호. Yeah, yeah, it's me. This one? 우리가 예약한 게 이거구나.
Ok.
오케이, 오케이. How about my t-shirt? It's beautiful.
야, 이게 내가 예약한 고급 리무진이라서 다른 데서 타는구나. Here. Okay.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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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도 있고 여기는 선반, 창문 한번 살펴볼까? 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Oh, sorry. Hi. Oh my god, it's so beautiful. <laughs> 이 보면은 지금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 층이랑 일 층 이렇게 있거든요. 일 층이 비쌉니다. 이 층이 조금 더 저렴하고. 뭐야? 아, Have a good travel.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 대박이네. 오, 움직여. 우와, 대박. 야, 신기하네. 올라온대. 오, 좋아, 좋아. 올라와. 또 위에는 이런 식으로 우주를 연상케 하는 조명이 있고요. 쭉 뻗으면은 와, 조금 좁네. 조금 좁다. 충전을 할 수 있는 포트도 있습니다. 아, 서명을 하는구나. 살면서 탔던 차량에서 이렇게 넓은 창으로 view를 즐기는 건 처음이거든요. 전혀 돈이 안 아깝다. 값진 경험이다, 값진 경험. 사람만 태우는 게 아니라 짐도 함께 싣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Listen, baby, don't break my heart.
생각보다 더 납니다. 아, 휴게소구나. 저건 뭐야? 사탕수수인가 보네. 사탕수수구나. 우와. 똑같은 거 입었네. <laughs> 아, 식혜 맛이네, 식혜 맛. 이렇게 달 수가 있나? 귀엽게 생겼네. 생긴 게 추로스 모양이라서 식감 되게 특이하네. You wanna try?
Oh no, thank you. I, I don't know if the
Ah, you have an allergy.
Yes, it's good. You wanna try this?
마이구미 같은 거네. 음, it's sweet.
Mm.
하장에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거로 옮겨 타라는 거구나. Thank you, cảm ơn. 여기입니다. 봉 호스텔.
Oh, the same uh, for the means my hostel.
아, really?
I have one. I have one and this one.
아, it's the more good quality than I think.
Yeah. It's quiet, yeah. And <laughs>
This one. 어.
Nice. What is your name? Bum. Nice to meet you, Bum. <laughs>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딱 봐도 맛집의 분위기가 나죠. 어, 정식집이구나, 정식집. 이게 산지대니까 새우 말고 고기 위주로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고기 내장이랑 토마토 같기도 하고 파가 썰어져 있습니다. 음, 수육 맛이 나는데 빨간 양념 소스거든요. 약간 순댓국 맛이 나요. 순댓국 맛. 아, 이렇게 해서 이천이백 원이에요. 이천이백 원. Chị ơi, cảm ơn. 산책을 조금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여기가 아마 이 마을의 중심이 아닐까. 어, 어르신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이 작은 마을에도 어린아들이 굉장히 많다. 애기 옷 파는 가게도 보이고요. Hi.
Can sit here.
Sit here?
Yeah.
Okay, okay. Oh, thank you. Come on. So you guys working here?
Yeah.
This restaurant. Nowadays, many people come to Hajang for travel.
Uh, no many.
Not many, no many. Why?
Because uh, the no to uh,
Ah, like Sapa is famous, but Hajang is not famous like.
yes, yeah.
Bảo hỏi xem bạn này đi lúc chưa?
Xin chào.
She said uh, she said uh, you are very look handsome.
Xin chào.
Student.
Yeah.
How old are you?
Teen seventeen.
seventeen. What, what is meaning that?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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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ttoo đấy có ý nghĩa gì?
Nghĩa là gì?
Name. Tên.
Name.
Your name.
I think uh, sometimes she lost, sometimes she yes, and no.
Ah, <laughs> her name.
Chị bảo là cái cái hai cái bạn ấy đẹp trai lắm.
Uh, nói lúc nãy rồi. She said you very handsome.
Me.
Yes.
Yeah.
Ah, come on.
Dạ vâng.
Come on.
<laughs>
Come on, come on.
Are you married?
No.
Chưa, chưa có vợ đâu.
No.
<laughs>
No, no man.
See this boy.
Oh. She this boy?
Yes.
What is this boy?
<laughs> What's this boy? What?
It means she she like you, but but you you said you old and she very young and not yeah and ah.
Yeah, yeah. Yeah, yeah, yeah. She's young.
Oh.
Cái gì thế?
It is not problem.
Phải yêu đâu. Người nước ngoài thích và yêu khác nhau mà. Like, no love.
Likes no love.
Yeah. <laughs>
<laughs> Block do hết.
I understand.
You block.
Likes, like no love.
Yeah.
Oh.
And you want go to alone?
You alone?
You don't scare?
No, I'm, I don't scare. Is dangerous?
But um, the road is very long.
Từ từ để ta nghe nhá.
Ah, it's okay. I drive myself safety. See you tomorrow.
Yeah. Hỏi bạn đấy xem là.
하노이에서 하장까지 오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갑자기 버스 탑승 장소가 변경이 돼서 골머리를 썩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뭐 그런 추억이 더 값이 될 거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하장 루프 오토바이 여행이 시작될 건데 다음 영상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ảm ơn. 요?
I long for you, but I'm skeptical. It's all in me, I already know. The trees and bees and all there is, they dance.